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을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또 지금 시즌이 또 봄이잖아요. 봄하면 뭐예요? 벚꽃. 그래서 벚꽃 데이트 메이크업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제가 또 신상 정보 하나 알려드리려고 가져왔죠. 이거예요. 예쁘죠? 파우치예요. 요거가 뭐냐면 짠! 메이크업 포에버인데, 메이크업 포에버는 또 스토리가 있어. 이거 또 약간 자랑 아닌 자랑인데, 그 김남주 언니, 저 김남주 언니 오래 해가지고 그 언니 얘기를 참 많이 하는데 좋아하는 언니예요. <laughs> 역전의 여왕 할 때 약간 살구톤 립스틱을 발랐었어요. 이제 그 당시 살구톤 같은 게 거의 없었고, 이게 좀 컴플렉스가 있는 거예요. 뭐냐면 그 내조의 여왕 할 때 그 핑크가 딸기 우유 핑크? 그 색깔도 이제 브라운관에 들어가 보면은 사실 그 당시에 되게 내추럴한 립스틱만 있어서 좀 그런 핫한 핑크를 발랐는데, 그때도 사실은 저는 오 회차인가 그랬어요. 그 화면 보고 너무 놀래가지고 너무 눈에 튀는 거지. 너무 놀래서 다음날, 아, 진짜 나 이제 끝났다. 죽었다 이제 생각을 했는데, 시청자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살았잖아. 대신에 뭐가 생겼냐면 그 다음에 뭐를 발라야 할지 뭐 시청자들도 기대하는데 남주 언니도 기대를 하고 하니까 되게 좀 많이 걱정이 됐는데, 제가 또 살구톤이 되게 좋아서 바르고 싶었어요. 바르고 싶었는데 그 당시에는 이렇게 브랜드를 다 돌아도 백화점을 다 가도 살구톤이 없었어요. 딱 한 군데 메이크업 포에버만 있었어요. 그래서 메이크업 포에버를 가서 샀죠. 살구톤을 사서 난리가 났죠. 거기 바비 브라운의 salmon 컬러까지 다 품절될 만큼 남준이 또 대박 하나 쳤잖아요. 난리가 났는데, 그러고 나서 정말 메이크업 포에버에서 처음으로 협찬이라는 거를 진행하게 됐대요. 어, 이렇게 셀럽의 파급력이 이 정도일지는 몰랐다 해서 그때부터 광고도 하고 셀럽들한테 좀 협찬도 하고 홍보도 하고 시작을 했다는데, 그 전까지는 그런 게 없었다고 할 만큼이니까 남주 언니의 파급력도 좋았고 저의 컬러 선택도 조금 도움이 됐었던 그 메이크업 포에버는 좀 알아야 돼. 나 진짠데 이거 한번 알아봐봐요. 맞을 거야. 그때 과장님이 되게 고마워했었어요. 그 과장님이 그때 승진했었어요. 정말. 암튼 뭐 그런 스토리가 있었고, 이게 메이크업 포에버인데 이거 며칠 전에 온 거예요. 짠!
이 파운데이션하고 이게 파운데이션 발음이 고쳐지지 않아요. <laughs> 너무 오랫동안 이십 년 동안 썼던 발음이라 그냥 이해하시는 걸로. 모공이 잘 가려지고 지속력이 좋은 파운데이션으로 유명하고, 그 하이라이트, 이렇게 하이라이트와 동시에 컨실러 역할을 해주는 이 두 가지 같이 있으면서, 그 다음에 이게 일명 모공 파우더라고 해서 굉장히 입자가 고운 pressed 파우더인데 하얀색이에요. 마지막에 파우더를 같이 해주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되는 보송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겠죠? 요거를 또 그냥 이렇게 말로만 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또 메이크업을 하면서 제가 가볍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너무 높게 있죠? <laughs> 이게 지금 메이크업을 해야 돼서. 우리 순수 헤어스텝 하윤이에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름 한번 얘기해줘, 이름.
순수 헤어스텝 하윤입니다.
무슨 하윤?
하윤, 서하윤.
서하윤. 되게 예쁘죠? 파운데이션이고요. 여기서 그대로 할게요. 그러니까 에이치디 파운데이션이라고 해서 굉장히 모공 가려지고 쫀쫀하게 오래가는 걸로 유명해요. 이걸 얼굴 전체에 가볍게 펴발라줄게요. 우리 그 밖에 뭐 벚꽃놀이 가면은 뭐 밤에도 가는 분도 있긴 하겠지만 거의 대부분 낮에 많이 가잖아요. 그럼 제일 신경 쓰는 게 뭐예요, 우리가? 피부가 엄청 신경 쓰여요. 일단 이렇게 피부를 가볍게 전체적으로 펴발라줄게요. 어때, 이렇게 한 톤만 발라도 되게 깔끔하게 매끄럽게 표현이 되죠. 이거 그냥 되게 봄 신상이라 그런지 좀 보이시죠? 좀 촉촉하게 매끄러운 느낌이에요. 촉촉하게 벌리고 좀 가볍게 발리고 매끄러운 느낌으로 발리고, 이제 그 다음에 컨실러. 사실 이게 신상이긴 한데 처음 나온 제품들이 아니라 기존에 있던 제품이 좀 디벨롭돼서 나오는 그런 제품들이에요. 하이라이트. 여기 이마 있죠? 윗부분하고 아랫부분보다 항상 중간 부분이 조금 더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이 나와 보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들 병원 많이 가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여기를 좀 밝게 이렇게 좀 밝혀주셔서 그라데이션 하면 전체적으로 좀 볼륨감 있게 밝게 해주면 좀 볼륨감 있어 보여요. 이 상태에서 콧등. 콧등은 다 발리게 되면 코가 퍼져 보이고 커 보이겠죠. 그러니까 콧등만 이렇게 발라줘서 코가 어떻게 보일 수 있도록 굳이 노즈 안 넣어도 높아 보이는 효과 주시고, 그 다음에 눈 밑에 이렇게 다 발라보면 어떻게 돼요? 얼굴 커 보이겠죠? 거기서 이렇게 역삼각형, 약간 수박 모양처럼 좀 이 정도. 아, 그거 생각난다. 왜 그거 있지? 이렇게 해가지고 검은색으로 이렇게 하는 거 뭐지?
가오나시?
가오나시. 가오나시처럼 이렇게 가오나시는 검은게 하고 우리는 하얗게 밝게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환해졌죠? 광이 나면서 모공이 없고 매끈한 피부가 됐죠? 어떻게 돼요? 햇볕 아래도 자신 있는 피부. 이렇게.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하이라이터로 쓰이기도 하고 뭐 모공 pressed powder 이렇게 쓰이기도 하는데, 일단은 만져보면 입자가 굉장히 고와요. 보이기엔 하얀색이고 닿았을 때는 그렇게 하얗진 않은데 좀 tone up이 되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살색은 이렇게 피부 톤에 맞춰야 되지만 얘는 굳이 피부 톤이라기보다는 전체 tone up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상관없어요. 남자분은 써도 돼요. 그렇게 하얀 느낌이 나지 않고 이렇게 모공을 가려준다는 느낌이 더 강하고 좀 이렇게 보송하게 해준다는 느낌이 강해서, 그리고 밖에 나가면 봄철에 바람 많이 불어요. 바람 많이 불면 몇 자리 머리카락 이렇게 닿아요. 그럼 여기가 다 이렇게 붙으면서 자국 나요. 이렇게 눌러줄 때 이렇게 눈 두덩이 뭐 베이스 우리가 섀도우 해야 되니까 피해주고 살짝 코 옆에 이런 데 눌러주면서 눈 당겨줘요. 눈 밑에는 이렇게 가뜩이나 이렇게 주름 지는데 거기 굳이 파우더 칠해가지고 주름이 찡길 필요는 없으니까 뭔지 아시죠? 이렇게 되니까 일부러 파우더 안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카락 닿는 부분에 살짝 부분 파우더 이 정도만 가볍게 넣어서 살짝 광을 좀 죽여주시고. 네, 저희가 보면 촬영할 때 이렇게 메이크업 촬영 같은 거라든지 뭐 화보 촬영 같은 거 할 때 입술이 포인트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입술이 다 각질이 없이 뭐 모델들이 예쁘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때 쓰는 방법인데, 이렇게 투명한 색, 글로스 뭐 그렇게 표현을 되게 많이 하는데, 요거를 <laughs> 요거를 새거 하나 사야겠다. 이렇게 좀 두툼하죠? 많은 양을 짜서 입술 전체에 두툼하게 흘러내리지만 않을 정도로, 뭐 좀 흘러내려도 괜찮아요.
정말 이렇게 두툼하게 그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발라줘요. 이게 실제로 우리가 화보 가거나 메이크업 화보 찍을 때 쓰는 방법이에요. 각질 없애는 방법. 그럼 입술을 정말 그릴 때쯤 되면 얘가 불어요. 불어서 각질이 좀 물티슈로 닦아냈을 때 각질이 싹 없어져요. 그때 우리가 립 메이크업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각질이 나는 많, 많다. 뭐 립 클리너도 써보시고, 뭐 입술에 뭐 해야 할 거 뭐 립밤도 많이 발라보시고, 또 있잖아요. 입술에 각질 제거제 이런 것도 발라보시고 또 안 됐다 싶으면은 정말 그 립글로스 있죠. 이거 아끼지 말고 얘를 브랜드 관계 없어요. 듬뿍 입술 위에 얹어놓고 메이크업 할 동안 또는 길게는 한 시간 정도 있으면은 얘가 불어서 급할 땐 좋은 방법이에요. 네, 한번 해주시고. 오, 이렇게 입술이 깨끗해졌어요.